가질 거예요. 그동안 했던 운동 복습이요. 자, 균형 잡으면서 우리 했던 거 우리 잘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겨울에 균형을 잡으면서 근육 운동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테스트. 예, 균형 잡고 하는 거 우리가 그냥 의자 잡고 해도 괜찮고 의자 없이 나는 이미 균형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의자 없이 해도 괜찮고 이거 했던 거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자, 잡고 대강 잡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다리를 그냥 올리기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올리는 것도 요만큼만 올려도 되고 내가 만약에 나는 너무 균형을 잘 잡아 그럼 깊숙하게 올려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바깥으로. 그 다음에 또 한번 위로 올린 다음에 바깥으로 내려요. 자, 반대쪽 해볼게요. 자, 위로 올린 다음에 바깥으로, 그 다음에 내려요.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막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빨리빨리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90도로 올린 다음에 바깥으로 천천히, 그 다음에 내려요. 너무 잘하시네. 연습을 엄청 많이 하셨나 보네. 너무 잘하시네요. 자, 다음 거요. 다리 뒤로 드는 거. 의자를 놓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했었어요? 이렇게 구부리면 안 되고 의자를 놓고 허리는 그대로 하고 얘는 그냥 지탱만 해줘. 넘어질 때 빨리 잡으려고 하는 거고 얘를 잡고 이렇게 올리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운동이 다른 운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를 세우고 뒤로. 다시 한번 우리 세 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천천히 내려와요. 둘, 내려와요. 셋, 잘하셨어요. 이제 반대쪽 해볼게요.
자, 하나, 다시 내려오고, 둘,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를 너무 깊숙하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깊숙하게 하면 허리가 디스크 있는 사람 디스크가 터져요. 그래서 어떻게 허리를 곧게 세우고 저 사람처럼 뒤로 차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둘, 다시 배에다 힘 꽉 주고, 셋. 잘하셨어요. 다음 거.
그거 할 때 여기가 아파요?
거기가 아프면 안 돼요. 그러면은 그 디스크가 생긴다는 뜻이에요. 왜냐면은 내가 여기다 이렇게 돼서 깊숙하게 아까 말했잖아요. 서 있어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당기면은 여기 운동이 되는 거예요.
아, 힙이 아픈.
엉덩이랑 힙이랑 뒤에 있는 여기 큰 근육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아파요?
근데 만약에 깊숙하게 나는 유연해 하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렇게 하면은 여기에 도움이 되긴 하지만 잘못해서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확 하다가 터져요. 디스크가. 그러니까 여기 뒤에 특히 로어 백 있는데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깊숙하게 하지 않으시고 그림처럼 서 있는 상황에서 다리를 이렇게 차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살짝만.
뒤로 이렇게 차는 거. 뭐 이렇게 차도 괜찮아요. 이것도 좋아요. 지금 방금 전에 보니까 방향이 이렇게 된 사람도 있었거든요. 뒤로 차도 괜찮고 그다음에 옆으로 차도 괜찮아요. 근데 제 말은요, 너무 빨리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할수록 더 도움이 돼요.
천천히 하라고.
천천히 하는 게 더 어려워요. 자, 그 다음 거요. 까치발 앞으로 들었다가 발가락으로 쭉 올렸다가 1, 2, 3, 4, 5 내려갔다가 다시 또 내려올 때 뒤꿈치로 잡은 게 더 난이도가 높거든요. 뒤꿈치로 할 때는 뒤로 이렇게 발가락을 다 드는 거예요. 발가락을 들고 뒤꿈치로만 버티는 거죠. 다시 한번 더 발가락으로 쭉 올리시고 1, 2, 3, 4, 5 다시 내려갈 때 다시 뒤꿈치로 1, 2, 3, 4, 5 잘하셨어요. 다음 거요. 의자 스쿼트 그때 했었죠? 어떻게 했어요? 의자 스쿼트 잡고 다리를 어떻게 해요? 11자로 이렇게 좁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좁게 하면은 다리를 어떻게 해요? 11자로 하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11자 아니고 엄지 발가락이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내 어깨보다 더 넓게 벌리는 게 좋아요. 다리를. 그러니까 다리를 어떻게 벌리냐에 따라서 스쿼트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내려갈게요. 잡고 얘를 너무 이렇게 하면은 허리가 이렇게 굽혀지니까 안 되고 얘를 최대한 가깝게 한 다음에 내려갑니다. 세 번 스쿼트 해볼게요. 하나, 깊숙하게 해도 되고 깊숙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둘, 자, 둘, 다시 올라와요. 마지막 해볼게요. 허리가 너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허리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가요. 스쿼트 하면 어디에 도움이 되죠? 허벅지와 엉덩이의 근육이 점점점 커져요. 그래서 밸런스가 있기 때문에 잘 넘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스쿼트 꼭 하세요. 다리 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제기차기 이거 있었거든요. 어떻게 해요? 안쪽으로 먼저 하나, 그 다음에 또 반대쪽 둘. 다리가 짝짝이면 이게 잘 안 올라갈 때가 있어요. 이쪽은 잘 올라가는데 이쪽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안 될 때는 위에 상체를 조금 돌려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냥 안 되네 이렇게만 하지 말고 안 될 때는 더 이렇게 돌려서 twisting 하면 돼요. 그러면 되거든요. 해볼게요. 안쪽으로 제기차기 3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이거 아니고 이렇게. 그렇지. 너무 잘하신다. 왜냐면 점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예전보다 훨씬. 예전에 제기 차셨던 실력이 있으신가 봐요. 해볼게요. 자, 2번 더 남았습니다. 둘, 다음에 셋. 그렇죠. 우리 아까 제기 차는 게 뭐랑 비슷하냐면 의자에 아까 앉아서 왜 이거 안 닿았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기차기 많이 하게 되면 여기도 효과가 있어요. 자, 이제 바깥으로 해볼게요. 제기차기 바깥으로 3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막 당기죠, 여기가. 둘. 자, 3번, 셋. 자, 다시 한번 안쪽이랑 이번에는 바깥쪽이랑 번갈아 가면서 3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됐어요? 준비됐어요? 집중하시고 넘어지면 안 돼요. 하나, 안쪽 먼저, 그 다음 바깥쪽. 한 번. 자, 두 번째. 둘. 잘하셨고, 마지막. 잘하셨어요. 자, 이거 기억나세요? 이거 아까 전에 우리 의자에서 스트레칭 했던 자세랑 거의 좀 비슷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 의자가 있으면 의자 놔두고요. 내려가 볼게요. 예전에 했던 건데 기억이 <laughs> 나시려나 모르겠어요. 내려갈게요. 내려간 다음에 쭉쭉쭉쭉쭉쭉쭉쭉 늘어주는 거예요. 됐어요? 하나, 둘, 셋. 그럼 여기가 이 허벅지, 버텨주는 허벅지 힘이 들어가고 이쪽에도 힘이 들어가고 반대쪽 올라와서 또 쭉쭉쭉쭉쭉쭉 내려가서 그 다음 다시 올라오고 두 번 더 해볼게요. 쭉쭉쭉쭉쭉쭉쭉. 아, 너무 시원해요. 여기 이제 당겨주는 거예요. 다시 올라오고 다시 또 쭉쭉쭉쭉쭉 이게 만약에 여기 안쪽에 느낌이 안 오면 잘못하는 거예요. 배에만 힘이 들어가고 여기에 스트레칭이 하나도 안 되면은 느낌이 없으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너무 잘하셨어요. 자, 나비 운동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목 운동에 됐던 거죠? 기억나세요? 자꾸 등이 자꾸 굽으니까 이거를 자꾸 이렇게 필라 그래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근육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근육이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꾸 펴지겠죠? 나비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에다가 뒤에다가 손을 이렇게 놓고요. 여기를 일자로 다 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다 당겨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숙이면서 턱은 내 가슴에 가까이, 팔꿈치는 서로 만나는 거예요. 하나, 나비 운동 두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펴고 시선은 저기 앞에 천장과 벽이 만나는 곳에 시선이 있어야 돼요. 잘하셨어요. 자, 내려갈게요. 둘, 다시 펴고 마지막 다시 올라오세요. 자, 자꾸 허리가 굽게 되면 여기가 되게 짧아져요. 그래서 그걸 피는 거예요. 다음 거요. 벌새 운동. 어떻게 해요? 똑같이 이렇게 디귿자를 만든 다음에 얘를 돌리는 거예요. 팔꿈치를. 준비됐어요? 앞에 있는 거 세 번 먼저. 하나, 둘, 셋. 자, 이쪽 왼쪽으로 비틀어서 하나, 둘, 셋. 다시 이쪽으로. 하나, 둘, 셋. 이제는 아까 전에 저는요 바깥으로 동그라미 그렸는데 동그라미를 안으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 피고 몸을 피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피고 어깨를 펴야 돼요. 활짝. 가슴에 여기 있는 그 가슴골을 다 피는 거죠. 가슴뼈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면 뭔가 쭈그러든 거죠. 펴요. 할게요. 안으로 동그라미 굴려요. 하나, 둘, 셋. 너무 잘하셨어요. 자, 비틀고 하나, 둘, 셋. 이거 하면 어떻게 돼요? 뒤에 있는 여기 있는 데가 근육이 다 생기는 거예요. 그럼 펴지거든요. 자, 이쪽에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독수리 운동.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독수리 운동에 아침마다 이거를 10번만 계속 했는데 허리가 다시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펴져요. 독수리 운동이 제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자, 독수리 운동 손을 쫙 펴신 다음에 위로 쭉 올라가서 잡고 밑으로 내린 다음에 쭉 뽑아요. 그 다음 다시 내려와요. 배꼽도 쭉쭉쭉쭉 내려온 다음에 뒤로 잡아서 뒤로 쭉 뽑아요.
다시 한번 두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쑥 올려요. 손끝에 힘 꽉 주고 잡고 머리를 밑에 내려와서 다시 머리 위로 쭉 뽑아요. 너무 시원해요. 자, 내려오세요. 뒤로 잡고 잡은 다음에 뒤로 또 쭉 뽑아요. 목도 뽑고요. 자, 마지막 다시 쭉 올라간 다음에 잡고 올라갈 때 가슴이랑 허리가 쭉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위가 쭉쭉쭉쭉쭉쭉쭉 뽑아요. 그 다음에 내려오세요. 뒤로 잡고 허리에서 다시 쭉 뽑으면서 머리, 목도 다 쭉 뽑으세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요. 다 세 개 다 너무 힘들어. 그럼 어떻게 해요? 손을 잡고 피고 시선을 저 위쪽으로 천장과 벽이 만난 그 선에 맞추신 다음에 손을 쭉 뻗으면서 가슴을 펴요. 뒤에 어깨 날개가 서로 만난다는 느낌으로 쭉 핍니다. 하나, 둘, 다시 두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펴고 시선을 저쪽에 보세요. 선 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뒤로 가슴 그 근육이 만난다는 생각한 다음에 더 열어요. 가슴 그 뼈를 열어요. 그 다음에 다시 마지막 다시 시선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어깨가 서로 만나야 돼요. 서로 어깨뼈가 만나요. 그 다음에 가슴 뼈를 열어요. 그 다음에 다시 그렇죠. 우리가 한 게 너무너무 많죠? 여름방학 동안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봉을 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자, 내 몸을 X자를 만든다고 생각하고요. 다리를 최대한 내가 많이 벌릴 수 있으면 많이 벌려도 되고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만큼 다리 벌리는 거예요. 자, X자로 만들었어요. 그 다음 다시 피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다시 또 바꿔요. 다시 X자 만든 거를 다시 안쪽으로. 뒤에 어떻게 앉을 때 뒤에 있는 이 햄스트링 다 당겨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봉 바꿔서 피고 안아요. 바꿔요. 피고 다시 안아요.
자, 그 다음이요. 손목을 돌리면서 마술봉 돌리듯이 할 거예요. 자, 봉 잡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요. 할게요. 손가락 이렇게 돌리는 건 똑같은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이요. 봉을 양손을 쭉 뻗고, 그 다음 목을 먼저 돌리는 거 먼저 할게요. 쭉 앞으로 뻗고 목 돌립니다. 귀랑 어깨랑 닿게 뒤로 목을 다 늘리면서 귀랑 어깨랑 닿게. 자, 한 번 더. 반대 방향. 귀랑 어깨랑 닿게 한 다음에 빨리 돌리면 안 돼요. 천천히. 꼭 마치 꼭지점을 찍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빨리 돌리면요, 신경을 막 돌리기 때문에 목에 더 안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목에 무리가 안 되게 꼭지점을 찍는 것처럼 귀에 찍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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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래서 느끼면서 해야 돼요. 이렇게 막 돌리면 안 돼요. 돌리면 여기가 더 문제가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죠? 난 잘 돌려 이러면서 돌리면 안 돼요. 알겠죠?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6번 했는데 만약에 내가 더 천천히 하려면 더 천천히 찍어서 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삼각형 돌리기 하는 거 하겠습니다. 쭉 밀어서 삼각형 만든 다음 밑으로 내려가고 밑으로 다시 올라와요. 잘했어요. 두 번 더 할게요. 쭉 밀어요. 밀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와요. 마지막 쭉 밉니다. 쭉 밀어서 내려와서 위로 올라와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봉 뒤로 넘겨서 이거 너무 유명하죠? 이거 왜 맨날 안 된다고 하시는 거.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을 삼각형으로 한 다음에 뒤로 잡아요. 잡아서 잡았어요. 잡았을 때도 되게 중요해요. 잡아서 나를 몸을 활짝 열었을 때도 어깨뼈가 많이 늘어나니까 되게 좋아요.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받아요. 그 다음 다시 또 이쪽으로 가서 다시 잡아요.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쭉 펴요, 어깨를. 그 다음에 다시 쭉. 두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거 100번 하면 참 좋아요. 집에서 100번. 10번씩 나눠, 10개를 10번씩 나눠서 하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잡아요. 잡았어요? 천천히 잡으세요. 잡고 다시 내려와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너무 잘하시네, 다들. 옛날이랑 너무 다르시네. 다시 잡아가지고 첫날 했을 때 너무 기억납니다. 이게 왜 안 되냐 이랬는데 지금은 막 착착착 너무 잘하시네. 자, 그 다음에 내려갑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